노래 한번 불러볼게요. 시작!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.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. 곱고 고운 댕기도 내가 드리고 새로 사온 신발도 내가 신어요. 아유, 노래도 잘하시네요. 자, 우리 회원님들 포함해서 이제 삼 대 명절이 있어요, 우리나라. 자, 회원님들, 우리나라 삼 대 명절을 한번 맞춰보시기 바랍니다. 삼 대 명절, 우리나라 삼 대 명절 첫 번째! 설날! 두 번째! 추석! 보름이야? 땡!
크리스마스.
크리스마스 땡!
우리나라 거 아니지 뭐.
우리 거죠? 어?
단오?
단오? 땡, 다 땡. 자, 칠월 다 땡.
칠석 칠월 칠석.
들어보세요. 자, 삼 대 명절 중에 하나는 우리 모두의 생일입니다. 우리 장민희 회원님 맞췄어. 우리 모두의 생일이에요. 삼 대 명절. 맞죠? 이게 삼 대 명절이지 뭐.
아니, 우리 생일이지 뭐.
맞아요. 우리 모두의 생일입니다. 옆에 짝꿍에게 인사할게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합니다. 시작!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자, 올해도 건강합시다 할게요. 시작! 올해도 건강합시다.
건강합시다.
어, 하나 더. 오늘보다 내일 더 건강하세요 합니다. 시작! 오늘보다 내일 더 건강하세요. 잘하셨어요.
건강하세요.
예, 감사합니다. 저는 뭐.